자, 오늘은 추워지면 생각나는 투다리 김치 우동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어, 라떼만 해도 투다리가 동네에 하나씩 있었는데 요즘 젊은 애들은 투다리를 잘 안 가는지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. 투다리 찾기가 힘들어. 다 할매 가나 봐요. 어묵 들어갈 건데 먹다 남은 걸로 준비를 했고 어, 대충 합치면 세 장 정도 됩니다. 어묵은 많이 넣으면 맛있어서 살찌니까 적당히 넣으세요. 유부 대신 넣는 거라서 유부처럼 삼각형으로 썰어주겠습니다. 유부가 있으시면 유부 넣어주셔도 좋아요. 김치는 누구나 집에 있는 엘림, 엘림볼 한 컵, 대충 종이컵 한 컵이란 말입니다. 그냥 젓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을 정도로 잘라줍니다. 준비가 끝나버렸네? 냄비를 준비하시고 참기름을 한 숟가락 정도 둘러줍니다. 김치 넣어요. 자른 거 맞나? 자, 신김치인데요. 혹시 그냥 먹기 힘들 정도로 너무 시면 설탕 찌끔만 넣어주세요. 그냥 맛있는 신김치면 설탕은 안 넣어도 돼요. 자, 그냥 요렇게럼 숨만 살짝 죽을 정도로 볶아주시고 다진마늘 조금, 고춧가루 하나, 물은 종이컵으로 세 컵, 라면 끓일 때랑 똑같습니다. 이 요리에서 절대 생략하면 안 되는 고향의 맛이 들어갑니다. 미원 안 돼요. 국물 맛이, 엄마. 국물 맛이 조금 달라요. 다시다 한 숟가락. 끓으면 어묵을 넣어주세요. 자, 어묵을 넣고 다시 끓기 시작하면 우동면 일 인분. 그리고 살살살살 풀어줍니다. 간을 봅니다. 아, 짜면 물 더 넣으시고 싱거우면 간장, 간장 찌끔 넣어서 간 맞춰줍니다. 빠지면 섭한 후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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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. 면이 풀어지면 끝! 요거는 또 양은 냄비 못 참지. 투다리 에스티 김치 우동 완성. 지아가 부릅니다. 술 한잔해요. 얘는 회오리가 안 생기나? 파이어! 파카! 윙! 자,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오, 오늘 좀 비주얼 좀 괜찮은데. 아, 맛도 죽이고. 음, 맛이 있어. 하. 어묵 한번 보자. 국물 한 숟가락이면 소주 한 잔 먹지요. 아이고야, 두 숟가락 먹었네.
아, 아 이게 다시다가 메인이다 보니까 다시다 넣는다고 욕하지 마세요. 다시다 안 넣는 요리는 그 유튜브 가시면은 정말 요리 잘하는 분들 많이 계세요. 아, 냄비 뜨거워라. 욕 좀 하지 마라. 요즘 애들 왜 이렇게 욕을 하는지 몰라. 뭐 나도 욕 좋아하는데. 아, 맛있다. 이, 이런 거 먹을 때 라방을 켜야 되나? 아, 아, 못 참겠다. 아, 오늘 좀 불쌍해 보일 것 같은데. 울지마 바보야, 난 정말 괜찮아. 와. 와. 그럼 다음에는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. 빠이! 아껴뒀다가 소맥 타 먹어야지. 난 정말 괜찮아. 어떻게든 살아.